지금 저녁 9시, 10시가 넘었는데도 날씨가 오늘 이제 완전히 이제 봄날, 여름날 되다 보니까 바닷바람도 굉장히 시원하고, 보시다시피 야경 같은 거는 뭐 등이 항만이다 보니까 궁평항 보시다시피 항만이고 하다 보니까 등도 많고 굉장히 멋진데요. 또 많은 또 이렇게 시민분들도 나와 계시고, 주로 저녁에 이렇게 밀물, 썰물, 간조와 만조 차이가 크기 때문에 서해는 특히 이제는 궁평항은 숭어, 망둥어가 많이 잡힙니다. 그것을 제가 몇 번 봤기 때문에 예전에 또 아는 또 지인하고도 왔었고, 또 참 이렇게 멋진 곳입니다. 나름대로 서해 수도권 경기도 수원에서 가까운 화성 궁평항 서해, 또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저 건너편이 바로 <clears throat> 궁평항 그 수산물 시장, 수산물 많이 이제는 경매도 하시고 <clears throat> 시장 또 횟집들도 많고 건너편 지금 보이실 겁니다. 저쪽에 굉장히 멋진 곳입니다. 저 앞에 등대도 있고 이렇게 또 쉬어갈 수 있는 곳도 멋지고, 화성시에 이렇게 멋진 곳에 놀러 오고 하면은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. 날씨도 선선하고 <coughs> 확실히 날씨가 따뜻해져 가지고 바닷바람도 시원합니다. 지금 현재. 네. 여기 피싱 포인트인데요. 좌측, 우측 나눠져 있습니다. 예. 여기는 다리입니다.
등대 쪽 보이시죠? 지금 불빛 보이시죠? 네. 이제 수도권에 많은 이제 시민분들도 또 캠핑 뭐 날씨가 이제 좀 많이 풀렸으니까요. 캠핑도 오시고 이제 피싱 포인트 여기 이제 바다 낚시터도 다 보수 공사가 다 끝났고, 하여튼 바닷바람 보고 하니까 좋습니다. 마음도 시원하고 이렇게 또 취미생활, 또 귀농, 귀어, 귀촌, 또 좋은 이렇게 서해 남해 지역을 잘 이렇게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그 한 단계 한 단계씩 또 차근차근 발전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렇게 좋은 자료, 영상 이렇게 또 올려드리고 업로드해서 올려드리고, 같은 또 저녁에 바다 보고 싶으신 분들, 야경 보고 싶으신 분들, 또 시원한 바닷바람, 여름이 되니까 봄이 또 지나가고 또 따뜻해지는 날씨 속에서 또 바다에다가 발도 한번 담가보고 낚시도 귀어 어촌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 함께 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입니다. 수원 우만동에서 이렇게 와서 오늘도 중장비 학원 자격증 취득 마치고 이렇게 들렸습니다. 여기 앉을 의자가 있는데 의자가 누구 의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누가 이렇게 의자를 놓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잠깐 좀 앉아야겠습니다. 잠깐만 좀 앉았다 갑시다. 아이고. 영상으로만 이렇게 보여드리긴 하지만은 직접 와서 이렇게 체험하시면은 그냥 여름에 이제 봄 되고 여름 바닷바람, 시원한 바람 좋습니다. 도시에만 있다가 이렇게 또 바다 나와서 상쾌하게 바람도 좀 쐬고 하니까 기분이 좋으네요. 저는 오늘 이렇게 궁평항 온다는 약속을 지켰습니다. 서해 궁평항도 보고 화성도 들리고 이제는 수원 우만 주공집도 막차로, 버스 막차로 400번 버스 집 앞까지 가는데 경기대학교 우만동, 이제 수원에서 출발해서 여기 경기도 화성 궁평항까지 약 한 2시간 정도 버스로 타면 2시간 정도 걸립니다. 그래도 400번 버스가 있어서 편하게 다니고 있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좋은 야경 또 바닷바람도 맞고 기분이 좋습니다. 또 이렇게 좋은 영상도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만족해 하고 있습니다. 현재입니다. 여행자 현재, 이현재 함께합니다. 귀농 귀어 귀촌 우리가 또 잘 차근차근 준비해서 보람된 추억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집 수원에서 이렇게 서해 궁평항, 뭐 제부도, 대부도 버스 한번 타고 이렇게 집 앞에서 타서 한 2시간 정도 걸리지만 화성 궁평항까지 와서 일전에 아까 보여드렸던 그 궁평항 수산시장에서는 회, 뭐 소라, 낙지, 뭐 쭈꾸미, 뭐 꼴뚜기, 뭐 이런 것들 몇 번 여기 와서 횟집도 들려서 맛있게 먹었던 적이 있는데요. 가격은 조금 뭐 그렇게 싼 편은 아닙니다. 궁평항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은 아까 뭐 푸드트럭 있고 수산시장 있지, 궁평항 수산시장 있지만은 가격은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고, 또 일전에 보여드렸던 국화도 가는 배편이 있습니다. 저기 항만에서 가는데 저도 한번 국화도로 가보고 싶어서 항만 배를 알아보는 도중에 한번 들려봐야겠습니다. 항만 들려보고 어떻게 가는지, 또 그쪽 섬은 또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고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좋은 자료 보여드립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가 피싱 포인트, 낚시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. 어쩔 때 저기 다리가 저렇게 높지 않습니까? 물이 막 엄청 올라왔을 때는 뭐 이렇게 여기 다리까지 물이 넘치지는 않습니다만은 거의 뭐 근사치로 물이 뭐 거의 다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딱 보면은 야, 물이 바다가 이렇게 올라와 있구나, 밀물 썰물 때 그 느껴지는 것이 있고, 좋습니다. 수원문화재단 다큐멘터리 과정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좋은 자료 해서 올려드립니다. 업로드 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현재입니다.